최근 훈훈한 추석 분위기 속에서 박서진이 장윤정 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보냈다. 아이에게 기쁨과 놀라움을 주기 위해 박서진이 엄선한 선물입니다. 아이들의 상상력과 창의력을 자극하기 위해 고품질의 소재를 사용하여 만든 프리미엄 핸드메이드 장난감입니다. 그러나 일은 예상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장윤정은 선물을 받자마자 장난감을 쓰레기통에 버리는 충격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 조치는 커뮤니티에서 놀라움과 토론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건을 목격한 많은 사람들은 장윤정의 행동에 대한 이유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일각에서는 장윤정의 이런 행동이 너무 가혹하다며 비난하기도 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그렇게 행동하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건이 알려진 뒤 장윤정이 입장을 밝혔다. 그녀는 선물을 받고 깜짝 놀랐다고 말했다. 사실 그녀의 아들은 이미 비슷한 장난감을 가지고 있었고 그녀는 이 선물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행동이 부적절하다고 인정하고 박서진에게 사과했다. 박서진은 장윤정의 설명을 듣고 공감과 이해를 보였다. 그는 장윤정의 설명을 듣고 기쁘며 그녀의 결정을 존중할 의향이 있다고 말했다. 이번 사건은 공감과 이해에 대한 교훈일 뿐만 아니라 선물을 줄 때 상대방의 상황과 필요를 고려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줍니다. 이번 사건은 사람들에게 더 나은 관계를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었고, 이를 통해 상호 존중과 이해가 관계 시스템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더 잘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 중요한 교훈은 선물을 주고받는 것이 단순한 주는 행위가 아니라 진심과 공감의 표현임을 강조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 모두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배우고 개선하는 동시에 서로에게 필요한 이해와 지원을 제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토리를 팔로우해주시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